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계속해서 고린도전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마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세웠던 교회 중에 가장 큰 교회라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처음에 교회가 세워질 당시에 또 지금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을 주시고 또 부흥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 교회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성장하면서 많은 문제들이 생기게 되고 특별히 지금 이런 교회의 분쟁 가운데 그것을 해결하고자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해주고 있는 상황, 또 그 말씀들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당파를 이루어서 서로 분쟁하는 것이 문제가 됐고 지금 그러, 그 부분들에 대해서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바울, 또 아볼로, 게바라, 우리는 우리 베드로, 또 그리스도, 이러한 당파를 만들어서 하나님 또 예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닌 그 당파의 리더들, 그들을 자랑하며 또 그들을 통해서 유익을 얻고자 했던 그런 사람들, 그들의 잘못된 마음들을 지금 다시 한번 바로잡고자 바울은 지금 그들에게 권면의 말씀들을 가르쳐 주고 계신 것이죠.
어제 본문에서도 살펴보았듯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어떤 것입니까? 세상의 지혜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만 그 십자가를 온전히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원리가 현재 이 고린도 교회의 상황 또 성도들의 체험을 통해서 어떻게 실질적으로 나타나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있고, 결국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다시 한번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십자가의 능력과 은혜를 온전히 체험해야 함을, 또 바라보아야 함을, 누려야 함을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쟁의 문제 가운데 있는 교회를 향해서 오늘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육 절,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어도, 아니, 아니어도 아니하도다. 지금 고린도 교회의 구성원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알 수 있는 어, 부분입니다. 어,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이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 고린도 지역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지 어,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는데, 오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어, 이런 엘리트라 불리는 사람들이 어, 있었고, 또 신흥 어, 부자들이라 말할 수 있는, 어, 계속해서 신분 상승을 어, 노리고 어, 여러 방면과 또 다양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 어, 그것들을 위해 노력했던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에 되는 사람들과 또 나머지 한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이죠. 어, 가난한 사람들, 약한 자들, 어, 굶주리고 어, 박해받는 사람들이 이 고린도 지역의 구성원들이었을 것이다 라는 어, 연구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아마 지금 여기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어, 지혜롭지 않고 또 능하지 않고 또 문벌 좋은 자가 어, 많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어, 이러한 부류가 아마 대부분의 이 교회의 구성원들이었을 거고, 소수의 사람들이 뭐 신흥 부자 아니면 엘리트의 집단들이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지금 육체를 따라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들이 처음에 경험했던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자 결심했던 그런 십자가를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러한 상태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또 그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고 또 믿었던 그 첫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하기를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부르심 또 그 믿음을 통해서 그들이 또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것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첫사랑, 그 첫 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부르심을 다시 한번 붙잡고 우리 마음속에 새기는 우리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그 십자가의 능력을 계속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고 또 그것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이십팔 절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어, 말씀해 주고 있죠. 어, 아까도 이십육 절 육체를 따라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듯이 사회적 또 세상의 기준과 가치가 지금 이들에게는 엄청 중요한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닌 세상의 기준과 가치, 또 그들이 쫓고 있는 권력과 명예, 돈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는 중요한 것이었기에 다시 한번 바울은 그런 것은 절대로 중요한 것이 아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또 너희들을 택한 이유는 그러한 조건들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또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셨다. 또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결국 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과 그 능력이 아닌 그 어떤 다른 것들도 우리 안에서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우선순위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 새벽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다시 한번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의 가장 최우선순위가 되고 또 오늘 이 큐티의 제목처럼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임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 땅의 기준, 이 세상의 가치와는 다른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과 사랑을 믿고 바라보는 사람들을 선택하시고, 그것들이 아닌 자신의 생각, 자신의 기준, 세상의 기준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려 이 땅에 오셨다, 폐하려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 말씀, 이것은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무 육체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로 보내주시고 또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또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참 소망이 되게 하신 이유라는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분명하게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그 믿음과 그 고백을 이 새벽 우리가 새롭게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또 하나님의 생기로 우리를 창조하셨죠. 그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다, 우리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기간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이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칠 절 팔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것을 믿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그렇게 주님께 붙어 있을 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놀라운 아름다운 열매들을 우리가 맺고 또 맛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붙어 있어야 할 예수님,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세상의 다른 어떤 것, 세상의 다른 신들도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들은 또 신들은 없습니다. 참된 지혜, 또 의로움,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 마음속에는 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살아계시고 또 자리 잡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삼십일 절 말씀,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 말씀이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자랑한다 이야기할 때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자랑할 때, 또 자녀들이 부모님들을 자랑할 때, 또 그런 사람들이 자랑거리가 아닌 다른 것들이 자랑거리가 됐을 때도 마찬가지죠. 무언가를 자랑한다 할 때에는 그 안에 참된 기쁨과 만족, 감사 이런 마음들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우리의 믿음의 생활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얼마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며 살고 있는가? 그것은 결국 우리 마음 가운데 얼마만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크게 자리 잡고 있는지, 또 참된 만족과 기쁨과 감사함으로 자리 잡고 있는지 확인해야 돼야 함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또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지기를, 참된 자랑거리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말 가운데 그 예수님이 드러나고 또 전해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열매들이 우리 삶 가운데 맺혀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 우리 허락하신 이 귀한 삶의 자리 가운데 그 열매들을 맛보고 또 그 열매들을 우리만 맛보는 것이 아니라 아직 그 열매를 모르고 맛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삶의 아버지 이유, 아버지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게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아버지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겨, 우리의 생각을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맡겨드릴 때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아버지 그렇게 우리가 아버지 하신 은혜 가운데 맺혀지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 오늘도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 구원하신, 또 새로운 생명으로 인도하신 그 십자가의 능력과 은혜를 바라보며 또 그것을 누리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안에 거할 때, 오직 주님만이 나의 자랑거리가 될 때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시는 놀라운 또 아름다운 열매들을 우리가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열매들을 맛보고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또 그 열매들을 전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